진생님, 보경 트리오는 경우가 해결했는데 이번 민지 트리오는 누가 도움을 줄까요? 아예 자림이 혼자? 아람이? 진이? 레드진셍? 레드진생이요? <laughs> 어... 제 생각에 그래, 그것도 경우일 것 같은 느낌? 아닐까? 그것도 경우일 것 같은데? 그 해결사가 경우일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, 사실. 이게 그 트리오가 소문을 내잖아요. 그거를 경우가 해결을 할 것 같거든? 근데 이거는 그냥 이제 좀 추측이에요, 사실. 막 그런 소문이 퍼지면 경우가 자림이가 힘들어하는 걸 보게 될 것 같아. 근데 자림이는 이제 아, 선수 말할 거 말을 못 할 것 같아, 자림이는. 그래서 막 친구들이 야 자림아, 너 쟤가 막 저러는데 이 소문 그대로 내비둘 거야? 그럼 자림이 성격상 약간 어, 그냥 가만히 있을 것 같아. 막 입 다물고 막. 그래서 중학교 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아 싶은데 이거는 그냥 제 추측인데, 경우가 그걸 보고 양민지한테 가서 뭐 니 나 나한테 고백했던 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? <laughs> 이런 이런 스토리도 좀 그려지긴 해요, 사실. 경우 입장에서 이제 자림이가 하는 거보다 내가 자림이 힘든 걸 못 보는 그런 느낌인 거잖아, 경우가. 그러니까 이제 양민지한테 가가지고 야 똑바로 말해, 어, 애들한테 똑바로 말하라고. 이 소문 잘못된 거다, 네 입으로 말해라고. 이러지 않을까? 아, 그럼 너무 민지가 너무 <laughs> 너무 나락으로 가는 거 아니야? 진짜 그 자림이한테 밀어달라 그랬는데 진짜 절벽으로 떨어지는 그런 시나리오인데 이건. 그렇지 않아요? 이렇게 되면 <laughs> 민지가 너무 불쌍하기도 한데. 그게 맞으면 형 작가님한테 합병 요청. 아 근데 모르겠어.